자, 해놓고, 자, 오늘 할 거는 소켓 2솥을 띄어라. 이거 두 개 한번 해볼게요. 소소하게. 소소하게 두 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이걸로 <clears throat> 액땜 먼저 하고 그 다음에 이거 가보도록 할게요. 자, 일단 액땜으로 먼저 터져보고, 자, 두 번째 소켓 추가해서 이거는 안 터지겠지. 자, 둘 다 했어요. 어우, 긴장돼. 자, 다시 그 방으로, 이 방으로 가면 갑니다. 과연 두근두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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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3. 아, 잠깐만. 브금 하나 깔까? 간만에 갑니다. 두근두근 두근두근. 첫 번째. 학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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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학. 야호! 일단, 야, 이게 배꼽 터져야 되는데? 아, 딱 큰일 났네. 자, 두 번째. 중요한 건 밑에 겁니다. 중요한 건 밑에 거야. 밑에 거야! 이야! 이야! <laughs> 와우! 뭐야, 이거? 이야! 두 개 했는데 둘 다 이솥이 떴죠? 우와, 죽이네. 100%! 승률 100% 다다, 승률 100% 다다 선생. 만약에 뚫보고 있으면 맡겨주세요. 나? 다 뚫어버리게. 소켓은 뭐다? 최대 소켓이다. 와우! 죽이네요. 자, 일단 오늘 녹화는 여기까지. 감사합니다. 노래만 듣고 갈까? 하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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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감사합니다.